여러분들은 홍혜주의 반전 드라마를 알고 계신가요? 저는 방과후설렘에서 홍혜주가 보여준 모습을 보면서 나도 노력하면 할 수 있겠지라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오늘은 노력의 천재, 클라씨의 멤버 홍혜주를 알아볼게요. 홍혜주는 2003년 12월 9일생으로 정신여자중학교 재학 시절부터 댄스팀 트윅스로 활동하며 가수의 꿈을 키웠다고 해요. 고등학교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실용무용과를 졸업했는데 재학 당시 뛰어난 춤 실력은 물론 인성이 좋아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 그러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본격적으로 아이돌이 되기 위해 서바이벌에 참가해요. 이 서바이벌이 바로 방과후설렘의 프리퀄 프로그램 등교전 망설임이에요. 등교전 망설임부터 방과후설렘 초반까지 홍혜주의 존재감은 다른 참가자들에 비하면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준이었는데요. 인플루 역시 홍혜주에 대한 기대가 크지 않았어요. 하지만 현재 홍혜주의 존재감은 데뷔 후보로까지 거론될 정도로 성장한 것 같아요. 홍혜주의 미친 존재감이 돋보이기 시작한 건 세미파이널 첫 번째 라운드 던던팀과 마피아팀의 경연부터였던 것 같아요. 팀워크가 제로에 가까운 던던팀이 김인혜와 원지민을 필두로 한 던던팀을 이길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었었는데요. 갑자기 나타난 홍혜주의 등장으로 분위기는 180도 달라졌어요. 연습 기간에는 어설펐던 팀워크를 정돈하기 위해 팀원들의 안무를 지도했고 무대에서는 통아저씨도 울고 갈 강력한 한방을 선보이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어요. 아마 이때부터 제작진이 홍혜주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서사를 시작한 게 아닐까 싶어요. 이후부터 방송 분량도 많아졌고 최종 데뷔 멤버로 선발되며 클라씨의 멤버로서 걸그룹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조금 아쉬운 점은 베네핏 점수만 아니었다면 전체 순위 2위로 훨씬 높은 순위로 데뷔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쨌든 데뷔가 결정된 만큼 앞으로 홍혜주가 K-팝 시장에 끼칠 영향력이 정말 기대되네요. 끝!